반갑습니다 여러분. 유튜브 세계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유튜브 공방의 기피디입니다. 한 주 동안 떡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무엇인지 저와 함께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. 떡상 레고레고 오입니다. 아, 울 것이 왔습니다. 바로 천뚱TV 채널 개설 2021년 5월 28일, 바로 일주일 전입니다. 영상은 총 3개. 하지만 누적 조회수가 무려 543만 회. 먹방계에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 천뚱TV는요, 전시참에서 another level의 먹방을 보여주면서 그 인기에 힘입어 단 7일 만에 일주일 만에 영상 3개로 무려 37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구독자를 모으는 그런 위엄을 보여줬습니다. 하지만 그의 영상을 보면은 뭔가 어색어색한 포인트가 있어요. 초보 유튜버니까 뭐 그래도 저보다 좀 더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참고로 이분은 그 개그우먼 홍현희 씨의 심해부라고 합니다. 앞으로 더 멋진 활동을 기대기대하면서 넘버 5 요리왕을 꿈꾼다 요리 용디. 가요계는 G드래곤이 있다면 요리 유튜버계는 드래곤 D, 우리 용디 형이 있다. 와우!